믿을 수 있답니다.
님들이 좋아하는 강화다. 님들이 그렇게 재밌어하는 강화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.
저도 어서 어, 인정받고 싶어요. 두근두근해. 출발하자.
과연 이 닉네임에 맞게 강화의 장인일 것인지,
안녕하세요. 저
강화의 장인일 것인지, 강화의 장애인일 것인지 한번 봅시다.
저도 어서 언니처럼 인정받고 싶어요.
일단 한 개 보냈어. 팔 강이 제일 안 좋아. 구 강 가는 거 쉬워요. 적어도 뭐냐 구 강 두 개 이상 가야 돼. 그래야지 이득이야. 안 그러면 본전이야 지금. 와우, 벽장갑, 벽장갑이네. 구 강 한 개는 더 가자. 그래야지 이득이다. 아, 팔 강 싫어. 참고로 대장장이 십 렙입니다. 십 렙, 만렙. 이거 먼저 가야지. 오, 팔 강에서 순간했는데 또 구 강 갔네요. 일단 이득 봤어. 이제 이제 편하게 해도 돼.
그렇지. 이거지. 아이고, 돈 벌었다. 돈 벌었다. 얘는 근데 대장장이 레, 레벨이 낮죠 지금. 대장장이가 일 렙이라서 잘 안 터지는 거예요.
언제든지 맡겨주세요.
아이, 예병. 안돼! 아! 실화냐? 이제 대장장이 이 렙 됐어요, 이 렙. 오우, 파괴될 뻔했다. 역시 대장장 레벨이 좀 낮으니까 그대로 올라가진 않네요.
그냥 일단은 구강이나 십 강 만드는 거예요. 구강이나 십 강만 해둘라고. 그리고 대장장이 레벨도 올리고. 와, 강화하니까 사람들 좀 하네. 잠깐 이제 잠깐만요. 아까 대장장이 해가지고 대장장이 해가지고 구강 구강 십 강 갔어요. 이거 아까 보신 분들 알 거야. 플루 육, 아니 뭐지, 플루란다. 플루 하나도 안 쓰고 미스릴 조각 한 칠십 개 정도 해가지고 간 거야. 육십 개인가. 자, 이제 저 십 강짜리를 한번 십일 강 조금만 써볼게. 아직 본격, 본격적인 강화는 아니에요.
저도 어제처럼.
강화는 아가타지. 자, 강화는 뭐다? 아가타다. 이 새끼 이러면서 터치면 씨발 죽여버릴거야. 뭐지? <laughs> 뭐지? <laughs> 봤습니까? 강화는 뭐 어디다? 아가타다. 뭐지? 아니? 아니? 십이 강 가? 응, 안 가. <laughs> 아, 씨발, 진짜 이렇게 갈 줄 몰랐어. <laughs> 이렇게 진짜 갈 줄 몰랐는데? 나 잘못, 잘못 본 거냐, 이거?